어, 수산 일반 사십육 회입니다. 어, 통조림 공정입니다. 어, 삼백이십삼 페이지입니다. 통조림은 탈기, 밀봉, 살균, 냉각입니다. 이거는 그 수산 일반에서도 반드시 놓을 파트고, 또는 어, 수품사에서도 일 차, 이 차 반드시 준비해야 됩니다. 탈기, 밀봉. 여기 이제 고고 수산 일반을 가지고 그, 어, 인용을 해서 이건 탈기는 캔 내부의 공기 제거로 산화 방지, 가열시 캔 변형 방지, 밀봉은 캔 내부의 공기 유입 차단, 미생물 오염 방지, 살균, 미생물 사멸, 위생성 보존성, 조리 편리성 향상, 기능을 얘기하는 거죠. 냉각, 호열성 세균의 발육 억제, struvite 생성 억제. 예, 이게 이제 우리 저 냉각을 수분사 이 차에 놓은 겁니다. 그래서 통조림 사 대 공정은 탈기, 밀봉, 어, 살균, 냉각입니다. 아, 한 개 한 개 다 중요한, 중요하니까 다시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레토르트 식품이 있고요. 파우치 뭐 넣고, 첫째 넣고 만들어집니다. 조미 가공품이 있습니다. 넘어갑니다. 문제도 있으니까 바로 풀어보시고요. 아, 빨리 진도를 빼고 나서 그, 그거 하겠습니다. 다시 오면서 이제 강의할게요. 통조림의 변폐현상은 그 curd, struvite, 흑변, adhesion, honeycomb입니다. 삼백이십칠 페이지 박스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대책과 원인. 아, 좀 더 많은 것도 있는데 어딘가 하도 책이 많으니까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 요번에 그 수산 일반에서는 진짜 많이 줄이려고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음, 그렇습니다. 그 다음 십오 절입니다. 수산물의 변질 종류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파트입니다. 시간 경과에 따라서 변화, 미생물 관여로 변화, 효소 변질, 갈변에 의한 변질, 또 산에 의한 변질, 저장 중의 동결에 의한 변질이 있습니다. 효소에 의한 변질은 자기소화 단계와 펩티드 아미노산이 있고요. 지질분해 단계가 있습니다. 지방산과 스테롤이 있습니다. 갈변에 의한 변질은 비효소적 변화와 효소적 변질이 있습니다. 호소, 갈변에서 비효소적은 새우 등 갑각류가 색깔이 갈색에서 흑색으로 변합니다. 티로시나제라는 호소, 호소명을 가진, 이름을 가진 그 티로신 효소가 검정색소인 멜라닌으로 변합니다. 이것도 역시 수품사 이 차 기출문제에 나왔습니다. 산화, 산패, 지질과 산소 결합에서 일어나는 산패, 그리고 수산물 저장 중에 일어나는 그 단백질 변성, 어, 그리고 그 건조 저지, 지질에 의한 변화니까 방지책으로 glazing, 횟감용 참치용 변색에 의해서는 그 마이너스 오십에서 오십오 도에서 어, 저장한다. 이것도 수품사 이 차 기출입니다. 횟감용 참치 동결, 어, 참치 동결 시 미오, 어, 미오, 미오, 마이오글로빈의 산화로 갈색인 어, 메트 어, 마이오글로빈으로 변화가 있습니다. 어, 이 건조 현상을 본다 보면, 건조하다 보면 다공질이 일어나가지고 또 일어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너무 깊이는 안 들어갔지만 다음에 설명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산물 변질의 사전에 방지하는 대책으로는 식품 안전관리 인증 기준인 해썹이 있습니다. 해썹의 선행조건 위생관리 기준 지엠피와 표준위생 운영지침 에스에스오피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비 절차 오 단계와 본 절차 일곱 단계가 있습니다. 예비 절차 오 단계 암기는 팀제를 작성하여 용공인지를 공정하게 현장, 현장 확인하자. 어, 칠 원칙 위중한 모를 개선 검증하여 문서로 작성 기록하자. 김용회 시험 때 이렇게가 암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산물의 성분입니다. 어, 다음에 이제 그 문제 풀면서 다시 하든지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도를 못 나가다 보면은 끝을 못 내니까 계속 부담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진도가 나, 나가고 나서는 앞으로 다음 주부터는 어, 중요한 파트, 그 파트에 중요한 파트만 하면서 어, 한 십 강 안에서 일 회독을 할 수 있게끔 풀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까지 이제 풀라 그러니까 어, 모의고사까지 풀 시간이 거의 없는 상황이 되거든요. 가능하면 풀어보겠습니다. 중요한 문제는. 수산물의 성분입니다. 정량 실험. 해조류 성분. 아, 해조류 성분은 무기질, 탄수화물, 색소 성분이 있고요. 어패류 성분은 그 수분, 자유수, 중결합수, 결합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백질이 있고요. 탄수화물이 있고요. 에너지 공급하는 것은 그 지질과 함께 에너지를 공급하는 물질입니다. 탄수화물. 지질, 탄소, 수소, 산소로 구성된 화합물로서 물에 잘 녹지 않고 에테르, 알코올 등 유기용매에 잘 녹는 성질을 가진 화합물이면서 화합물이고 구성으로 중성, 지방, 인지질, 스테로, 어, 로이드 등으로 구성됩니다. 지질 안에는 오메가삼 고도 불포화 지방산 디에이치, 비에이치가 있었고요. 또 X 성분, 그리고 냄새 성분, 색소 성분, 그 삼백삼십삼 페이지 색소 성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미오글로빈, 그리고 카로티노이드, 어, 피부 색소는 멜라닌과 카로티노이드가 있습니다.
근육 색소는 미오글로빈, 카로티노이드, 아스타잔틴 연어 송어에 있고요. 혈액 어, 색소에는 어류에는 헤모글로빈, 어, 헤모글로빈은 철이 있고요. 헤모시아닌 갑각류는 구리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빨간색이 안 나옵니다. 청색 같은 게 나옵니다. 내장 색, 어, 색소는 오징어 먹물에는 멜라닌이 있습니다. 그 다음 불포화 지방산 앞에 했기 때문에 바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산물 영양, 붉은 살과 흰살, 적색어와 백색어 구분이 되어 있고요. 어, 다음에 하겠습니다. 이거 하다 보면 끝이 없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적색근과 백색근의 비교 이런 걸 읽어보고, 적색과 백색근 수산물의 사후경직 관련성 반드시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어, 삼백삼십육 페이지 박스 위에입니다. 문제 결론. 예, 단순히 적색어가 백색어보다 사후경직이 빠르다는 말은 오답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조건이 들어가면은 적색어가 사후경직이 빠릅니다. 그럼 신선도가 빨리 떨어진다는 거죠. 결국은. 네, 그런 의미가 되어 있습니다. 자, 결론 또 사 번입니다. 일반적으로 포청에 사는 적색어와 운동이 많은, 많은 해유로 어류인 적색어는 사후경직이 흰살보다 아, 빠르고 결국은 부패도 쉽게 진행됩니다. 일반적 이런 용어가 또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패류 사후 변화입니다. 해당작용, 예. 수산물에 함유된 글리코겐이 분해되면서 에너지 물질인 에이티피, 아데노신 삼인산 변화와 감소가 되면서 동시에 젖산이 생성된다. 이게 이제 수산물의 그 사후 변화 과정입니다. 결론은 어패류가 죽은 후 에이티피 감소되면서 젖산의 증가가 핵심이다. 젖산의 생성은 미생물, 미생물 발육과 관련이 되어 있고, 미생물 생육 조건을 만들 수 있는 전제 조건 환경이 젖산의 생성입니다. 젖산의 증가입니다. 젖산의 양이 많아지면 근육의 피에이치가 낮아지고 근육의 에이티피도 분해됩니다. 젖산의 축적과 에이티피 분해되며 사후경직이 시작되고 젖산의 생성과 피에이치가 저하되므로 산의 화학적 반응을 조건, 산의, 산의 화학적 반응 조건이 되고요. 체내 피에이치 저하는 결국 해당 반응을 저해하고 체내 에이티피 감소를 초래한다. 이게 이제 논리랍니다. 저도 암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아, 돌아버립니다. 일단 사후경직이 있고요. 사후경직도 그림이 이제 고등학책을 그 검토했고, 해경, 자기소화, 부패 이렇게 하고, 아까 전에 이제 그 백삼십삼, 삼십삼, 삼백삼십삼 페이지 자기소화만 보겠습니다.
해경과 동시에 단백질, 지방 및 글리코겐 등 고분자가 어체 자체 내에 효소작용에 의하여 저분자로 분해되기 시작하는 단계가 자기소화 단계입니다. 근육 조직 내에 자기소화 작용으로 근육 단백, 단백질이 부드러워지는 현상이다. 그러니까 어육이 분해되는 거죠. 단백질 분해 효소가 분해되면서 펩티드 아미노산이 생성되어 변질로 가는 것인데, 조직연화 및 부패를 촉진하는 것이 자기소화의 특징이다. 자기 스스로 효소로 의해서 어체 내에 연화돼 가는 겁니다. 자기 소화에, 소화에 영향을 주는 주요 요소는 어종, 온도, 피에이치다. 자기 소화가 진행되면서 조직이 연해지고 분비도 떨어지면서 부패 진행되고, 자기 소화를 이용한 식품은 젓갈, 액, 액젓, 식혜류 같은 발효식품입니다. 여기서 하나 더 적으십시오. 자기 소화를 억제, 진행을 억제하는 게 뭡니까? 아, 그 염장품, 염장법, 건조법, 훈제법 같은 겁니다. 염장법은 식염, 소금을 쓰겠지만 결국은 뭡니까? 자기 소화를 억제한다. 이런 것은 부패 진행을 막는 죠. 그리고 자기 억제하는 염장법, 건조법, 훈제법은 가공식품이죠. 다양하게 시각에서, 다양한 시각에서 봐야 됩니다. 자, 그렇게 나서 십팔입니다. 그, 그 신선도 측정입니다. 지금 사십육 회는 지금 그 사후 경지 그 생사 후에 해당 작용, 사후 경직, 그리고 경직은 강직이라도 됩니다. 강직이라는 말도 합니다. 해경, 어, 자기소화, 그리고 뭐 부패, 뭐 이런 단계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고요. 어, 부패도 지금 그 자기소화가 진행되면서 미생물이 증식하기 좋은 환경이 되어서 미생물이 급속히 증가하는데, 이 미생물의 효소작용을 의해 어체의 성분인 단백질, 지질 등 아미뉴 등이 아민류, 암모니아, 저급 지방산으로 분해되고, 이걸 활용해 가지고 부패 세공이 계속 부패로 갑니다. 부패의 특징은 비린내가 나는 트리메탈 아민 옥시드 O가 이탈하면서 티엠에이 트리메탈 아민으로 환원됩니다. 그러면서 비린내가 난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미꾸라지 등 민물고기는 나는 흙냄새는 지오스민, 지오스민 등에서 비롯된다. 이런 용어들이 있으니까 하나하나 그냥 고등학책에 있는 겁니다. 이거. 자, 신선도 측정에 의한 관능적. 신선도 측정은 팔십팔 번 농수산품질관리법 팔십팔 조에서 들어오죠.
서류검사, 관능검사, 정밀검사 이런 게 있습니다. 그 중에서 그 신선도 측정 방법은 아, 관능검사, 화학적, 세균학적, 물리적 검사까지 있, 있습니다. 관능 검사는 우리 수품사가 오감을 작용해 가지고 검사하는 겁니다. 박스에 보면은 신선도, 충정도, 다소 불락, 불락 이렇게 검사합니다. 화학적 선도 판정, 판정은 pH, 아까 전에 문제 있었죠. pH, 적색률, 초기 부패를 어떻게 할 거냐? 어, 수소이온 농도 측정. 적색률은 pH 육 점 이, 육 점 사, 백색률은 육 점 칠, 육 점 팔, 세월호는 pH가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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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그 다음에 K값, pH, K값. K, K값 아까 전에 에이티피, 에이티피의 변화입니다. 그것을 측정하는 것이 K값입니다. 그 다음 휘발성 염기질소, 그 브이비엠 있고요. 그 다음에 트리메탈 아민 있고요. 디엠에이가 있습니다. 디엠에이 실험법. 그 다음에 휘발성 환원성 물질 브이알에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수용성 단백질 성홍 침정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화학적 선도 판정법입니다. 관능 화학적. 자, 세균학적 방법입니다. 굉장히 간단하게 줄여버렸습니다. 수분사에서는 이게 핵심이거든요. 세균학적 물리적이었습니다. 세균학적은 어째 세균을 그 보는데, 어이구, 어째 세균을 측정하여 선도를 이상 여부를 판단하는 것이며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단점이 있지만, <clears throat> 그 백의 오승입니다. 십, 백오가 아니고 십의 오승입니다. 아, 일십, 백, 천, 만, 십만에 그 십만 마리입니다. 십만 마리 이하는 신선하고요. 백의 십의 오승과 십의 육승입니다. 십만에서 어, 십만이죠. 십만. 이게 오타가 너무 심한데요. 백만입니다. 백만은 초기 부패고요. 어, 십오 곱하기 십의 육승입니다. 백만. 십오 곱하기 십의 육승은, 음, 이거 이제, 이거는 진짜 정오포에 바로 외워야겠네요. 다른 책은 이게 있는데 이게 풀려버리네요. 왜 풀렸는지 모르겠네요. 어, 천오백 마리 이상은 부패한 것으로 판단, 판단합니다. 다른 것도 풀려버렸나? 밑에 함수를 제대로 적어 올렸는데, 적어 올렸는데, 다른 건 안 풀리는데 이것만 풀리네요. 자, 삼백사십이 페이지. 어, 십의 오승, 십만 마리. 십의 오의 오승과 십의 육승 사이, 어, 초기 부패고요. 십오 곱하기 십의 육승 천오백 마리 이상은 부패입니다. 그리고 저 물리적 판정은요, 시, 신속하게, 예, 신속하게, 소, 신속입니다. 신속하게 판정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 물리적 어종 개체에 따른 성상 차이가 많아서 일반적, 어, 일반화적인 방법은 사용되지 않는답니다. 물리적 판정은 어육의 경도, 어육의 전기 저항, 안구 수정체 혼탁도, 어육 압착, 압착접의 점, 어, 점도, 점도, 어, 안방액의 굴절률 측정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고등책에 있는 겁니다, 이거. 그 다음에 이제 그 pH, 어, pH는 아까 말대로 앞에 있는 걸로 그냥 토스하시고 부패 수치 판정만 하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아까 전에 우리가 pH 여기 보면 대문자, 그 pH는 그 수소이온 농도는 P는 소문자고 H는 대문자입니다. 그리고 pH는 그 어, 산성 사, 중성 칠, 알칼리 십 표준약을 구입하여 어, 사용합니다. 이걸 옮기면서 말이죠, 풀려버렸습니다. 그리고 pH의 그 관련성 부패 지수는 이거 암기를 해주시고요. 그 pH도 상어, 홍어 등에는 불가능하고요. 그 다른 수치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초기 판정 하러 칠 점 이, 칠 점 사, 적색 육 점 이, 육 점 팔, 백색 육 점 칠, 육 점 어? 적색가 아까 그 육 점 이에서 육 점 팔이었습니까? 앞에 있는 게 육 점 사였는데 이것도 좀 이상하다. 아, 앞에 사가 맞을 건데요. 사가. 네, 사가 맞는 걸로 지금 알고 있거든요. 이거는 제가 지금 그 보완을 해 보겠습니다. 예, 이거는 육 점 팔에 육 점 사인데, 그리고 세월호는 칠십칠, 예, 칠십칠에서 칠십팔인데 왜 팔 점 영이 되어 있습니까? 이것도 좀 이상하네요. 칠 점 팔. 예, 이거는 나중에 그 정오포에 바로 엮겠습니다. 이거는 중요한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그 나름대로 그 pH를 원래 생략하려 했거든요. 생략하려 했는데 하루는 음, 하루는 그 칠, 피에이치가 칠 점 이에서 피에이치가 칠 점 삼이다. 앞에 그 삼백사십 페이지가 맞을 겁니다. 제 머리하고 눈하고 좀 맞거든요. 자, 그 다음에 십오 장입니다. 수산일반 수산직 공무원 기출문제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넘어가고요. 십구 년, 이천십 년 기출문제, 아, 이천십일 년 기출, 이천십구 년까지 기출되어 있습니다. 아, 본문에도 있지만 이천십구 년 문제는 보고 감을 익히셔야 됩니다. 그 삼백육십 페이지에 보면은 최종 수용 시 천 킬로그램이었던 잉어를 사육기간 중 사료 천육백팔십 킬로그램을 먹여 성장시켰을 때 최종 무게는 얼마인가? 어, 얼마이고 사료 개수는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사료 개수는 일 점 사다. 일 점 사를 추가가지고 계산해라. 설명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 여섯 문제 났고 나머지는 본문에 있다 이렇게 빠져나왔습니다. 어, 작년에 보면은 그 피린, 피린 체장 측정법, 생태학적 방법, 연령 행진법 이런 거 다 있었죠. 아까 매기는 아까 문제 풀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육 장 그 하프 모의고사 이십, 어, 문제 이십구 회인데 지금 이십구 회를 원래 다 엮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다 못 엮고 이십사 회까지만 였었습니다. 이십이 회까지만 였네요. <clears throat> 이십이 회. 앞에 또 목차도 그랬나? 그러니까 처음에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제 욕심 같, 아, 이십이 회 맞네요. 욕심 같아서는 다 엮고 싶었는데, 하프 모의고사 원래 이십구 회까지인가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 어, 이십이 회로 그 이어놨습니다. 그리고 나서, <clears throat> 이것만 충분히 유월 십삼일 시험, 시험 대비해서 해도 됩니다. 그리고 또 중간에, 어, 중요한 문제는 그 뒤에 있는 것도 왔을까 해가지고 강의할 때 풀, 풀겠습니다. 일 회부터 이십이 회까지가 다 있습니다. 어, 기출문제와 그 일반 수험 고등학교 책, 어, 특히 이제 고등학교 책을, 어, 수산고등학교 책을 책을 봤거든요. 그게 문제가 더 좋은 거 있더랍니다. 아주 기본적인 문제지만 그런 문제부터, 어, 다 인용해 갖고, 어, 고등학교 책은 가능하면은 그 문제 있는 그대로 옮겨 가지고 하려고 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더라고요. 이어서 본 문제가 일, 이, 삼, 사, 오까지 있는 거 있잖아요. 오까지 있는 것은 고등학교 책에 있는 문제들입니다. 어떤 거는 또 오를 또 줄이고 사까지 줄이고 막 그랬거든요. 어, 하여튼 그런 게 있고요.
그 삼백구십이 페이지에 보면은 아까 전에 전복의 산란유도입니다. 간출 자극이 있었고, 아, 멍게도 있거든요. 멍게도 보면 산란시기, 온도 자극법, 간출. 아, 멍게 이제 우렁생이잖아, 그죠? 우렁생이는 온도 자극법, 간출 자극법이 있습니다. 아, 다음에 강의할 때 한번 더 다시 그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 그리고, 어, 십이에, 어, 십사에 십육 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수산 일반을 나름대로 그, 어, 그 진도를 끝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다 보면은 제가 그 문제도 지금 뭔가 냈는데 엉켜버려, 제 머리가 엉켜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뭐 한번 머리가 엉키잖아요. 어, 답이 없습니다. 시험장 가도 마찬가지. 이거 봤는데 하, 아는 건데 왜 머리가 안 돌죠. 예, 그러면은 풀면 안 됩니다. 그냥 통계적으로 일이 다섯 개, 이가 다섯 개, 삼이 다섯 개, 사가 다섯 개인데 어, 일이 네 개밖에 없네. 그냥 일 찍고 나오는 거예요. 어, 근데 이가 여섯 개가 됐네. 그러면 일이, 일이 없으면 일을 찍어야죠. 어, 그런 식으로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됩니다. 예, 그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그 오늘은 일단 제가 좀 무리를 하면서라도 아, 수산 일반을 그 사백사십이 페이지입니다. 자, 그 인용서적, 인용서적까지도 지금 책이 다 지금 나간 건 다 나갔을 겁니다. 어, 출판사장이 인용서적까지 엮는다 했거든요. 인용서적 인용하는 것도 여주야 맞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물어보기로 하고, <clears throat> 어, 사백사십이 페이지까지 해가지고 오늘은 사십육 회입니다. 사십육 회까지 해서, 어, 일단 뭐 급히 좀 나갔습니다. 나가면서, 어, 그리고 다음카페 전국수산물품질관리사회 있잖아요. 어, 오타도 좀 정오포도 올려놨습니다. 아, 그리고 나서 그 개정된 거는 또 올릴까 말까 하다 못 올리고 있고, 어, 강의하면서 제가 그 강의는 반드시 들으십시오. 빨리빨리. 그리고 강의를 이제 아마 이제 앞으로 오늘 그 수산 경리를 다 나갔죠. 수산 일반 다 나갔으면 내일 모레까지 올리면 다 올릴 건데, 그리고 나서 강의할 때 중요한 그 일 장, 이 장부터 나가면서 중요한 거 문제 풀고 중요한 거는 다시 하면서, 어, 정오가 돼 있는 그 오타 같은 수준감이 있는 거는 제가 읽, 읽어, 읽어가지고, 아, 책이 보면 몇 분을 지금 저 고증을 받잖아요. 어떤 분들은 고증이 완벽하게 나간 분들이 계실 것이고 어떤 분은 없을, 있을 겁니다. 아까 말대로 좀 이렇게 금방 발견한 거 있잖아요. 그거는 없겠지만, 아, 그럼 읽어 드릴 테니까, 아, 그렇게 해가지고, 아, 우리가 해보, 해보. 제가 이제 오타는 오타지만 핑계 대더라도, 어, 문맥 논리상 아, 충분히 찾을 수 있고 한두 군데 말고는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일단 그 나름대로 수산 일반까지도 수산 경영은 삼십오 회, 굉장히 급히 나간 겁니다. 수산 경영은 삼십오 회, 그리고 수산 경영은 지금 삼십오 회 다 올라갔습니다. 그죠? 수산 경영 삼십오 회 다 올라갔습니다. 수산 일반은 지금, 어, 사십육 회까지입니다. 그래서 일단 일 독은 끝냈습니다. 어, 일 독 끝내면서 그거 하고, 그러면 이제 다, 어, 다음 주부터는 제가 검토를 해가지고, 어, 저 강의를 다시 나가면서 그 장마다 중요한 거는 가능하면은 칠판에 판서하고, 아, 그리고 판서를 안 하더라도, 어, 중요한 거는 중요한 대로 다시 이렇게 일장 일장 해가지고, 아, 강의를 시험 놀 만한 위주로 또 강의를 하겠습니다. 저도 시험은 이제 한 달 남았잖아요. 그죠? 아, 감기 조심하시고, 어, 여름이라, 여름 다 왔다고 좀 막, 저도 옷을 의지하고 오늘 바뀌었잖아요. 그죠? 감기 조심하면서 한 달 동안, 어, 앞으로 십 일간은 전체적인 흐름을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삼 주 정도 남, 삼 주 남아서는 암기로 들어가야 되고, 그래서 저도 시험을 볼 거니까 경남에 시험 보러 간다 했습니다. 어, 계획을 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도 이제 국어, 영어, 국사 보고 있습니다. 강의하려는데 강의를 지금 못하는 상황이었고, 수산 경영과 수산 일반 간다고. 아, 이렇게 해서, 어, 수산 경영 삼십오 회, 수산 일반 사십육 회로 일단 그 개략적인 그 좀, 좀 개략적으로 일독을 끝-, 끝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